이번 SK 해킹 사건이 유독 됐다는 이유, 해킹 사고로 인해 사용자 개인정보가 유출되었는데 다른 사건들보다 더 심각한 점이 있음. 그건 바로 이번에 유출된 개인정보에는 심정보도 포함되어 있다는 것인데, 특정 도구를 이용하면 사용 중인 유심과 똑같은 심을 만들어 피해자의 핸드폰처럼 위장이 가능하다는 것. 이러면 비대면 계좌 개설, 마이데이터 자산조회는 물론이고 등본 초본 가족관계증명서 발급에 더불어 본인 인증만 된다면 가능한 것은 모두 뚫렸다고 보면 됨. 이런 무단 단말기 변경 때에는 사용자에게 문자로 안내가 가며 사용 중인 핸드폰이 사용 불가능해지는 방어막이 있지만, 공격자들은 당장 확인이 어렵도록 주로 새벽 시간대에 사용자의 단말기 변경 승인 작업을 함. 결국 고객센터도 문 닫은 시간에 사용자는 아무것도 대응이 불가능한 무방비 상태로 본인의 금융자산을 탈취당하게 되는 것. 심지어 가상자산은 자금 세탁까지 하기에 사실상 되찾는 것이 불가능에 가까움. 아직 국내는 심스와핑 범죄 발생이 초기 단계로 사례도 제한적이지만 이번 대규모 개인정보 유출로 인해 피해 사례가 늘어날 것으로 전망됨. 삼성, 현대차, 한화 임원들 SKT 유심 즉시 교체하라.